형, 애들 안 가. 빨리 좀 빼라 그래.
조심하세요. 방금 전에 계엄령은 해제됐습니다. 여기 계신 것은 명백한 위법임을 지금 얘기하고 지금 여기 계신 상황 이후의 모든 것들은 여기 계신 구인 개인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을 명백히 밝힙니다.
자, 이제 차려갑시다.
방금 전에 계엄령은 국회 본회의, 어, 본회의를 통해서 백구십 명 재석에 백구십 명 찬성으로 해제돼서 계엄령은 방금 전에 해제되었습니다. 더 이상 계엄 지휘관 일로 오세요. 지휘관 잠깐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잠깐만.
지휘관, 지휘관 일로 오세요.
국회의장 비서실 대변인
지휘관,
자, 책임자 불러, 책임자.
지휘관. 계엄령이 해제되었음을 여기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왜 얼굴 가리냐? 무섭냐?
그리고 의장 비서관들은 지금부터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다 채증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 뒤에 있는 제, 저 지휘관, 저 지휘관
대장 아저씨,
어.
죄송한, 죄송한데
부하들을 보호해요.
해제되었습니다.
시민, 시민, 시민 여러분은 잠깐만 물러서
계엄령이 해제되었습니다. 지금 돌아서
아니요, 잠깐만요.
주시고요.
바로 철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삼 회에 걸쳐서 해산을 명했는데 보러 가면 전부 다 건조물 침입으로 현행범 체포한다.
계엄령이 해제되었습니다. 계엄령이 해제되었습니다.
지금의 현행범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체포할 수 있습니다.
계속 채증되면 지휘관님, 지휘관님,
얼굴 다 벗기고
비서관에 의해 제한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 있는 군인들 전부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지휘관님, 지휘관님이 다 책임져야 됩니다. 지휘관님이 다 책임지셔야 돼요.
지금부터
계엄령이 해제됐습니다.
법대로.
대한민국 국회의장실 비서관 조사 후 제일 회 제일 회 해산을 명령합니다.
고자하십시오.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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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하겠습니다.
여기 책임자가 누군가요?
통화하고 있습니다.
저기 저기 지휘관입니다.
저 뒤에 통화하고 있어요.
저분한테 안경 쓰신 분.
지휘관 잠깐 이리 오세요.
저기 통화하고 있어요.
지휘관 일로 오십시오.
이거 다 채증하세요.
지휘관 일로 오세요.
지휘관 이리 오세요.
지휘가 아니 통화하고 있대요.
오십시오.
중대하고 통화 중입니다.
다른 분들 조용하세요. 다른 분들 조용하세요. 국회 사무처 경호기획관입니다.
지휘관 이리 오세요.
지휘관 오십시오. 국회 사무처 경호기획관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 여기가 강서 일공수라고 그랬어요?
강서 일공수.
어, 강서 일공수.
선생님,
지휘관 이리 오세요.
강서 일공수에서 오신 거 부대가 어딘지도 다 밝혀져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 저분이 지휘관 말씀.
여기 계속 계시면 나중에 법적으로 처벌받습니다.
아니, 시민들 왜 모아?
지휘관 이리 오세요.
지휘관 오세요.
뒤에 들어가.
지휘관 오세요. 계엄이 해제됐습니다.
정의는 승리한다.